네, 안녕하세요. 미니식입니다. 오늘 제가요, 닭볶음탕 한번, 도전을 해볼 거거든요. 도전해볼 건데, 일단은 준비물은, 살짝 조그마한 치킨 토핑이 필요하겠죠? 네, 치킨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 보이. 여기 있다. 네. 뜯어 쓰는 고기 토핑 준비해주세요. 아니면 아무 고기 토핑이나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준비해주시고요. 그리고 토핑 소리 하는 것 같다. 네, 그리고 그릇 준비해주시고요. 요거는 저는 직사각형 접시로 할 거예요. 그리고 아이클레이 준비해주세요. 아니, 레진도 준비해주시고요. 레진, 주제, 경화제 준비해주시고, 섞을 것, 그리고 섞을판 준비해주세요. 네, 섞을판 준비해주세요. 네, 그러면 시작해. 다른 정도 필요하실 다른 거 준비물 필요, 막 깜빡하다가 필요 있을지도 모르니까 일단은 제가 생각나는 게 이것들밖에 없거든요. 일단은 그릇을 꺼내주세요. 네. 일단은 먼저 아이클레이를 꺼내는 게 아니라 그릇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네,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이 그릇을 접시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뜯어 쓰는 고기 토핑을 뜯어서 이렇게, 그리고 빨간색 물감도 준비해 주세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 정도? 이 정도로 접시에는 안 들어갈 정도 다.
이 정도? 이 정도 준비해 주셨는데 저는 더 하도록 할게요. 접시의 양의 비율에 따라서만 하면 되고요. <clears throat> 네, 요 정도만 딱 하도록 할게요. 딱 적당하지도 않고 많지도 않아요. 네, 이 정도 해주시고요. 이따가 놓고, 그리고 또 밖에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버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이건 제가 이런 거만 이렇게 뿌개진 거만 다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냥 이것도 이 접시 그릇에 담아줍니다. 일단은 그릇에 담아주고요. 네, 딱 됐네요. 네, 그리고 섞을판에 <clears throat> 레진 오랜만에 짠다. 레진 요즘에 안 짰, 제 끝만 짜주세요. 좀만 날려주세요. 이게 레진 주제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양이 적은 느낌 더 뿌리도록 할게요. 이 정도. 많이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고, 빨간색 물감도 이렇게 이렇게 빨간색을 해주시고요. 저는 주디 경화제를 잘 섞어주세요. 안 섞어주면 안 마른다고 하죠. 이렇게 내가 경험? 아닙니다. 살짝 더 빨갛게 이렇게 넣어주시고 다시 섞어줍니다. 아이클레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흰 클레이 종류, 흰 클레이 종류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닭볶음탕이니까 잘 섞어주시고, 저는 이거 아직 안 말른, 덜 말른 파 토핑을 넣어줄게요. 살짝만 잘라서. 생겼지만 그래도 파프리카 같은. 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너무 커. 너무 큰 건가? 자, 이렇게 닭볶음탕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닭볶음탕이 당근 또 들어갔는데 당근 토핑이 없어요. 토핑통이 다 비었거든요. 네, 이렇게 해주었는데요. 저는 오이 토핑 있잖아요. 오이 토핑을 살짝 뜯을게요. 얘는 파 토핑이고요. 오이 토핑. 아, 시끄러운 점 부탁드릴게요. 세 개만 딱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넣어줬고요. 이게 진짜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밖에 소리가 여기까지 엄청 잘 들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담을 거예요. 직사각형 접시에 담을 건데요. 일단은 천천히 하나씩 담아야 돼요. 먼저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를 일단은 가장자리를 틔워주지 마시고 먼저 가운데를 틔워주세요. 그리고 국물은 넣어주지 마시고 이 가장자리가 저처럼 다 채워졌으면 이렇게 겉에도 해줍니다. 그리고 지금은 국물을 넣어주세요. 국물은 맨 마지막에 사이사이에 넣어줄까요? 그 다음에 국물을, 아이고, 시끄러운 점 진짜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먼저 그러면 이게 가장자리부터 그러면 해주죠. 이렇게 10분이야. 빨리 해야 돼. 딱 반 쪼가리 될 것 같은. 딱 되네요. 그쵸? 이게 딱 붙어줘야 되네요. 아이고. 이렇게 되셨고요. 이거 카스에다가 올릴게요. 네, 이렇게 해주었고요. 국물이 딱 다 돼갖고 적당하네요. 네, 12분이요. 빨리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